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잡혀갔다는 말을 들으시고 예수님은 갈릴레아로 물러나셨다. 그러고는 나사렛을 떠나 가버나움으로 가셔서 자리 잡고 사셨다. 가버나움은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의 바닷가에 있었다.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었다. 이런 말씀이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곧 바닷길 요르단 건너편에 있는 땅아, 다른 민족들의 갈릴레아야. 어둠 가운데 앉아있는 백성이 빛을 보았다. 큰 빛을. 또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지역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빛이 떠올랐다. 바로 그들에게. 그때부터 예수님이 선포하여 말씀하시기 시작하셨다. 회개하십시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레아의 바닷가를 거닐다가 보시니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고 있었다. 그들은 어부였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신다. 나를 뒤따라오세요. 그대들을 사람 건져 올리는 어부로 삼겠어요. 그러자 그들이 곧바로 그물을 그대로 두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다. 그리고 예수님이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신 뒤에 다른 두 명의 형제를 보셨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었다. 그들은 배에서 자기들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그물을 손질하고 있었다. 예수님이 그들을 부르셨다. 그들은 곧바로 배와 자기들의 아버지를 그대로 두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다. 예수님이 온 갈릴레아에서 돌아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기도 하시고 하늘나라 복음을 선포하기도 하셨다. 또 백성 가운데서 온갖 질병과 온갖 약한 것을 고쳐주기도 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총과 평화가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길 빕니다. 주현절 셋째 주일, 오늘 우리가 마주한 복음서의 말씀은 두 가지의 사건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예수의 사역 모습을 보여줍니다. 갈릴레아에서 사람들을 향하여 회개하십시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와 있습니다. 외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그러한 선포 가운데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왜 갈릴레아에서 사역이 시작된 것인지를 보여주는 듯 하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두 번째 사건은 마태복음이 전해주는 4명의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친숙하고 잘 아는 표현 한 가지를 마주합니다. 사람 낚는 어부라는 표현이죠. 어부로 살아가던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까지 4명을 제자로 부르시고 그들이 예수의 제자로 따라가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이 두 가지의 사건이 보여주는 그리고 들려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함께 복음서가 건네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예수의 사역지는 갈릴레아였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는 사역을 시작하죠. 이 갈릴레아라는 지역은 오늘 복음서에서 다른 민족들의 갈릴레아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출신보다 비이스라엘 출신 사람들이 많이 살던 곳이었습니다. 헬라화된 도시인 세포리스와 티베리아스도 세워진 지역이기도 하였고, 이 갈릴레아에 살던 사람들은 기원전 732년 아시리아의 침공에 의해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였고, 그 끌려간 사람들을 대신해 이 자리에 외국인이 채워지기도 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갈릴레아라는 지역은 어떻게 보면 변방이자 순혈주의를 표방했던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피가 섞인 곳입니다. 즉, 이곳은 사람들의 무시와 차별을 받던 곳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는 그런 곳을 자신의 사역의 시작점으로 삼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곳을 자기 사역의 중심지로 삼죠. 일반적인 생각으로 본다면 이러한 시작점은 좋은 시작점이 아닐 겁니다. 사람들에게 무시를 받는 지역에서 시작을 한다면 손해를 보는 부분이 분명히 더 많을 텐데, 예수는 그 손해를 무릅쓰고 자신의 사역을 그곳에서 시작합니다. 마태복음의 저자는 예수가 이곳에서 사역을 시작한 것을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설명합니다. 이사야 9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는데요. 이 이사야 9장은 오늘 주현절 셋째 주일에 할당된 구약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이사야는 이렇게 외칩니다. 그렇지만 빛이 희미하지 않을 것입니다. 압박이 있던 땅에는.
이전에는 야훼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을 하찮게 대하셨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바닷길, 요르단 건너편, 민족들의 갈릴레아를 영광스럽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둠 가운데 살아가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습니다. 캄캄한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 그들 위에 빛이 비추었습니다. 이 외침 가운데 반복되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빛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빛이 어둠 가운데 살아가던 백성에게, 캄캄한 땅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비춰집니다. 이 외침을 복음서의 저자는 어둠 가운데 앉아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지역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빛이 떠올랐다 라고 희망찬 목소리로 외칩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들지 않던 곳, 사람들의 차별과 무시를 받던 곳, 그래서 마치 죽은 것처럼 느껴지던 곳, 그곳에 빛이 비춰집니다. 마태복음의 저자는 예수를 이 빛과 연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빛은 살려내는 빛입니다. 해방과 희망의 빛입니다. 그 빛이 예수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빛은 세상을 향해 선포합니다. 회개하십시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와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더 나아가서 예수는 온 갈릴레아를 돌아다니면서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기도 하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합니다. 또 백성 가운데서 온갖 질병과 온갖 약한 것을 고쳐주십니다. 살려내는 빛, 해방과 희망의 빛이신 예수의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그리곤 예수는 4명의 제자를 부릅니다. 이 4명은 모두 어부 출신이죠. 갈릴레아 지역에서 어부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본다면 중산층에 속하는 위치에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어느 정도 충분한 수입을 벌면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는 그 사람들을 제자로 부릅니다. 스승이 제자를 부르고 선택하는 이 모습은 당시 사회에서는 잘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보통은 제자가 스승을 선택해서 무엇을 배울지를 결정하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예수는 보통의 상황을 뒤집어서 자신이 먼저 제자를 부릅니다. 그렇게 예수는 자기의 제자로 삼기 위해 택한 사람들을 향해 나를 따라오세요. 그대들을 사람 건져 올리는 어부로 삼겠어요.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물고기를 잡는 어부에서 사람을 건져 올리는 어부로의 전환을 이야기하며 제자들을 부릅니다. 그런데 구약에서 이 어부, 특히 물고기를 잡는 모습이 아닌 사람을 낚는 모습은 구원의 모습이 아니라 심판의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이 대표적인 예가 예레미야서와 아모스서에서 나타납니다. 예레미야서 16장 16절을 보면 보라, 내가 많은 어부들에게 사람을 보낼 것이다. 야훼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부들이 그들을 낚아갈 것이다. 그런 다음에는 많은 사냥꾼들에게 내가 사람을 보낼 것이다. 그러면 사냥꾼들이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그들을 사냥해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아모스 4장 2절과 3절을 보면 주 야훼께서 자신의 거룩하심을 걸고 굳게 약속하셨습니다. 보라, 때가 너희에게 다가온다. 사람들이 너희를 낚싯바늘에 꿰어 끌고 갈 것이다. 너희의 마지막 남은 사람까지도 고기잡이 갈고리에 걸어 끌고 갈 것이다. 너희가 성벽 무너진 곳들을 거쳐 저마다 앞으로 나갈 것이고 하르몬에 던져질 것이다. 야훼의 말씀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모습들을 본다면 예수가 말한 이 사람 낚는 어부의 모습은 그렇게 긍정적인 모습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 낚는 어부, 그러니까 사람 잡는 어부의 모습이 되어버리니까 말이죠. 여기에 더해서 낚시, 물질은 물고기를 잡아 먹기 위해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잡은 대상을 죽이는 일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그대로 대입을 해본다면 사람 낚는 어부의 모습은 사람을 잡아 죽이는 모습처럼 그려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합니다. 예수의 이 말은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학자들은 이 예수의 표현을 구약에서의 이미지가 뒤집히는 자리로 심판의 포획이 아닌 구원을 위한 포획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학자는 긍휼을 동기로 하고 회복을 목적으로 하는 분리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학자는 구약에서 보여주는 심판의 모습처럼 제자들은 임박한 종말론적인 심판을 선포하는 자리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학자들의 해석은 다양합니다. 이 해석 말고 다른 해석이 있는데요. 그랜트 오스본은 사람 낚는 어부라는 이 부분을 사람을 위한 물고기로 번역합니다.
어부와 물고기는 어떻게 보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번역이 실제로 가능한가 싶어서 그리스어를 보았습니다. 어부로 번역된 그리스어 할리에우스는 어부라는 뜻도 있지만 물고기라는 뜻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문법적인 구조를 볼 때 사람 낚는 어부는 사람을 위한 물고기라고도 충분히 번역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 사람 낚는 어부라는 말을 사람을 위한 물고기라고 번역해서 본다면 예수가 제자들을 부르면서 한 말은 제자들을 불러서 그들의 위치를 잡는 자에서 잡히는 존재로 전복시키는 모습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겁니다. 즉, 예수의 제자라는 위치는 세상이라는 바다에 있는 비신자를 건져 올려서 그들을 신자로 불러내는 것, 부르는 것을 넘어서서 예수의 부름을 받은 존재가 다시 세상으로 들어가 그들의 밥이 되어주는 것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밥으로 세상에 다시 들여보내기 위해 예수는 세상 속에 있던 사람들을 제자로 불러냅니다. 사람들의 밥이 되어주는 이 제자의 모습은 예수가 보여준 사역과도 맞물립니다. 예수는 온 갈릴레아를 돌아다니면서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기도 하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죠. 또 백성 가운데서 온갖 질병과 온갖 약한 것을 고쳐주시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사람들의 아픔을 들어주고 공감하면서 그들이 더 이상 자신들이 처한 그 상황에 있지 않도록 꺼내주는 모습입니다. 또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모습이기도 하죠. 그렇게 살려내는 모습입니다. 예수께서 네 명의 어부를 제자로 부르셨을 때 이 네 사람은 곧바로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 나섭니다. 중산층이라는 위치, 그들이 가지고 있던 재산, 가족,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갑니다. 저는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 가운데 곧바로 라는 말에 눈길이 갔습니다. 그들은 어떠한 거리낌도 주저함도 없이 곧바로 따라갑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들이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주저함도 거리낌도 머뭇거림도 없이 곧바로 따라갈 수 있었을까요? 만약 제가 저 당시에 있었고 예수의 부름을 들었다면 전 분명히 주저했을 것 같은데 말이죠.
무엇이 이들을 그렇게 행동하게 했는지는 복음서가 이야기해 주지 않으니 정확하게 무엇 때문이라는 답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복음서가 요구하는 모습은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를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지 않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예수의 제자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포기와 희생을 요구합니다. 이 포기와 희생은 당시 제자들처럼 다 버리고 예수만 바라보면서 따라가는 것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그랬다간 그리스도교는 가정 파탄자들의 집합소가 될 테니까요. 오늘 복음서는 내 우선순위가 무엇이냐 하는지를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내 수중에 있는 돈인지, 내 수중에 있는 권력인지, 아니면 하나님 나라인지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밥이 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오늘 복음서가 요구하는 이 포기와 희생은 내가 더 가지기 위해서 움켜쥐는 것을 놓는 것입니다. 세상에 들어가 밥이 되려면 놓아야 하는 게 당연합니다. 놓는 것을 넘어서 내어주어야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어야 하고, 그렇게 해서 그들에게 구원, 곧 해방을 선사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의 제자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의 방식과 정반대의 삶입니다. 그렇기에 예수의 제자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우리를 그 자리로 초대합니다. 그 초대에 여러분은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가장 이상적인 모습은 오늘 복음서의 제자들처럼 곧바로 움직이는 것이겠죠. 이 곧바로 움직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 예수의 부름 앞에 주저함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번 큰 결심을 해보길 소망합니다. 내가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당당히 들어가서 하나님의 다스림과 어긋나는 세상의 방식을 향해 가운데 손가락을 치켜들며 소리쳐 봅시다. 세상의 방식으로 인하여 아픔과 차별과 무시와 배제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그들을 부둥켜 안고서 그들의 아픔을 싸매 봅시다. 그렇게 사람을 살리는 사람을 위한 물고기, 그들의 밥으로 살아갈 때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